안녕하세요. 저는 71년생 55세 서울 상암동에서 25년째 헤어샵을 운영하고 있는 노선영입니다. 미용사로 일하면서 방송과 광고 모델 활동도 함께하고 있어요. 슬하에 아들 셋 두고 있고 지금은 인생 이막을 활기차게 즐기고 있는 액티브 시니어랍니다. 운동, 폴댄스, aerial hoop, 드럼까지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진짜 아름답다고 믿고 있어요. 요즘 저는 재테크도 건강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무리한 투자 말고 일상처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수익. 그걸 가능하게 해준 게 바로 누리티켓이었어요. 상품권을 예치하면 매일 수익이 자동으로 들어오는 구조인데 앱으로 수익의 흐름을 확인하는 것도 간단해서 바쁜 일상 속에서 전혀 부담 없이 관리할 수 있었어요. 제가 하는 일들과 완전히 충돌 없이 오히려 보탬이 되는 시스템이라 참 좋았어요. 매일매일 제 체력도 수익도 꾸준히 유지되는 걸 보며 진짜 나답게 살아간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저처럼 노후를 주체적으로 준비하고 싶은 분들께 누리티켓 정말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활기찬 하루 누리세요.